오늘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사랑에 대한 말씀입니다. 제가 사랑에 대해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면 할수록 어렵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어떻게 해야 가장 아름답게 바르게 잘 하나님의 사랑을, 그것도 제목을 영원한 사랑이라 했으니 잘 증거할 수 있을까. 아침에 와서까지 고민을 하고 앉아있어요. 제가 좀 시간을 조금 늦게 좀 들어왔습니다만 정말 고민스러운 설교라는 것을 제가 준비하면서 계속 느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있는 것 중에 영원한 것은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람이 수많은 일을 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잖아요. 그죠? 정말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수만 가지 일을 하고 살아가는데 그 많은 일 가운데 영원히 남는다. 이거는 사라지지 않는, 변하지 않는 참 영원한 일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세상 사람들은 뭐 부귀영화, 뭐 좋아하는 명예나 이런 것들은 영원은커녕 사실은 한 세대도 그것이 유지되기 어려운 것이 부귀영화, 뭐 이런 명예나 그런 권력 같은 것들입니다. 사람이 한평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수만 가지 행하는 일들 중에서 무엇을 행하면 그것은 영원히 남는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나라를 구했다 할 만큼 큰 업적을 남기면 영원히 남을까요? 아니면 세상 모든 사람이 인정할 만한 대단한 어떤 성공을 이루어 놓으면 그 성공은 영원히 남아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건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은 영원히 남는다고 합니다. 그 말의 의미가 잘 생각해보면 아, 그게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성경 말씀 고린도전서 13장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여질 것이나 오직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여기 보니까 세상 모든 일이 다 유한한 일들이기 때문에 다 사라지고 폐하고 없어지는데 사랑만큼은 유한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라서 폐하여지지도 사라지지도 변하지도 없어지지도 않고 영원히 남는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행하는 수많은 일들 가운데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사랑만큼은 그대로 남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바로 그 증거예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 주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피 흘려 죽으신 그 사랑은 결코 모든 인류에게 미치는 가장 큰 사랑 이야기 아닙니까? 그 사랑 이야기가, 그 사랑이 2000년이 흐른 지금 우리에게까지 전해져 가지고 우리가 그 사랑 힘이 받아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었고 또한 그 십자가 사랑은 앞으로도 영원히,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 증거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랑은 영원한 것입니다. 사랑만이 영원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모든 것이 폐하고 그치고 모든 것이 사라질지라도 사랑만큼은 영원히 남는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읽었던 요한 1서 사랑의 사도 요한이죠. 이 사랑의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읽었던 7절, 8절 말씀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여러분, 이 짧은 구절에 사랑이 여섯 번이나 나오는데 결론적인 말씀이 뭐냐면 맨 마지막에 읽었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말씀 바로 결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왜 사랑일까요? 하나님은 사랑이다. 사랑과 하나님은 같단 말이잖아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영원한 것은 오직 영원한 것으로부터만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말씀 이해하시겠습니까? 유한한 것 안에서 영원한 것이 나올 수 있습니까? 없죠. 짧은 것 안에서 어떻게 긴 것이 나와요? 불가능한 일이죠. 자, 영원한 것. 근데 세상에 영원한 것은 하나님뿐이에요. 그리고 아까 사랑이 영원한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사랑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사랑은 영원하고 곧 영원한 두 가지는 하나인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영원한 사랑이시고 영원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둘은 같습니다. 그래서 온 인류를 구원할 만한, 온 인류를 구원할 십자가의 사랑, 그 영원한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다른 누구도 내가 네 위해서 십자가 질게 하면 예수님이랑 똑같습니까? 그런 사랑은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영원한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밖에 나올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 사랑은 하나님만 할 수 있는 사랑입니다. 9절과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나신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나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이 땅의 사랑은 하나님의 것이고 그 모든 사랑의 그 출발점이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기 때문에. 자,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안에 참된 사랑, 바른 사랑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람이 진실로 서로 사랑하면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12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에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사랑이 충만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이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과 함께 사는 자가 된다는 것이에요. 사람이 진실로 서로 사랑하면 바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됨을 증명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내 안에 사랑이 충만할 때 그게 바로 성령의 충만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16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라서 내 안에 사랑이 있으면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신 거고, 내가 사랑 안에 거하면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말이 어렵습니까? 어려운 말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충만하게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사랑의 사도 요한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참된 사랑을 충만하게 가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은 세상에 없습니다. 그 참사랑이 내 안에 있을 때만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하십니다. 요즘에 수요 예배에 제가 사랑에 대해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사랑 2 해가지고 설교를 했고, 지지난주 첫 수요 예배 때 제가 사진 화면을 띄워서 문자 몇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어떤 내용이었냐면, 여러분 2003년 2월 18일 날 대구 지하철에서 화재가 났었어요. 192명의 대구 시민이 죽었습니다. 화재난 지하철 안에서. 주로 이제 가스 연기 질식돼서 192명이 엄청나게 많이 돌아가셨죠. 그죠? 그리고 얼마 전에 세월호 사건 304명이 희생되었는데, 자, 그 두 사건에서 마지막 숨지기 전에 그 사람들이 보낸 문자 메시지, 문자 메시지를 제가 여기다 쭉 띄웠었습니다. 지지난 수요일 날. 사람들이 죽기 전에 주로 누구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냈을까요?
가족,
가족이죠. 가족. 가족에게 문자 메시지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보내는데 그 내용이 무엇이었을까요?
사랑한다,
뭐라고 주로 마지막 문자 메시지를 보냈을까요? 내용.
사랑한다.
사랑합니다. 또 미안하다. 뭐 혹시 그 내용 중에 내가 누구한테 돈 빌려줬는데 그 돈 꼭 받아라. 아니면 너 몰래 내가 보험 들어놨으니까 보험 다 물어. 통장 어디 장롱 밑에 통장 넣어놨다 그거 생겨서 그런 말 한마디도 없습니다. 하나도. 전부 다 내용이요. 보면 사랑한다. 그리고 미안합니다. 근데 그 미안한 이유가 뭐냐면요. 미안한 내용이 더 많이 사랑하지 못했으면. 더 많이 사랑하지 못했으면. 그게 바로 마지막 죽는 순간에 사람들이 했던 이야기들이 다 그 내용이에요. 어린아이, 세월호 때 어린아이들이 많이 죽었죠. 어린아이든 젊은 사람이든 나이가 많은 노인이든 아무 상관없이 죽기 전에 남기는 말은 사랑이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저는 그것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요. 아, 이게 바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었다는 증거 중에 하나거든요. 사랑이신 하나님, 그죠? 사랑이신 하나님, 사랑의 원인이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었기 때문에 사람 안에는 기본적으로 사랑을 향한 DNA가 있어요. 사랑을 향한 그 사랑의 DNA가 사람 안에 있어요. 유전자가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 때에 하나님의 지문이 사람에 묻어 있는데 사람 몸에는 하나님의 지문이 묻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유전자가 바로 사랑이라는 유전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죽기 전에 그 폭발적으로 하나님의 그 유전자인 사랑에 대해서 그것을 고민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무슨 일을 하며 살아야 가장 사람답게 사는 것이고 무슨 일을 하며 살아야 가장 잘 사는 사람일까요? 그건 두말할 것 없이 사랑하며 살아야 돼요. 부나 명예나 어떤 뭐 권력이나 높은 것, 그런 것을 추구하며 사는 것보다 내가 힘껏 가까이에 있고 멀리 있고 관계없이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깊은 사랑을 나누며 사는 것이요, 인생을 가장 잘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사람이 죽는 순간에 깨닫지 말고 조금 일찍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왜 마지막 죽을 때 사랑을 생각할까요? 이 사람의 DNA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었기 때문에, 사랑이신 하나님의 손끝으로 만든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은 죽을 때 사랑을 생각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걸 일찍 생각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인 거예요. 살아가는 동안 할 수 있으면 힘껏 내게 있는 모든 사람을 향하여 자신의 DNA에 포함된 사랑을 막 풍기면서 사랑하며 사는 사람이 가장 인생을 잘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불신자들도 지금 말씀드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불신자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그들도 죽는 순간에요, 뭔지는 모르지만 사랑이 갈급해요. 그래서 다 이루지 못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DNA를 후회하면서 아쉬워하면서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는 거예요. 사람이 죽기 전에 하는 최고의 후회, 사랑하지 못하고 사는 것. 사람이 죽기 전에 마지막 남기는 최고의 아쉬움도 사랑하지 못하고 사는 것입니다. 그런 아쉬움, 그런 후회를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남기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 안에 살고 사랑하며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곧 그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사람인 거예요. 본문에 읽었듯이 우리는 사랑할 때에만 우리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고, 사랑하는 자 안에 그 사랑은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나님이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사랑, 그 희생적인 사랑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진심으로 사랑함으로써 가장 아름다운 인생, 가장 잘 사는 인생을 사랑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원드립니다. 캐나다의 토론토에 가면 성 제임스타운이라는 공동 묘지가 있다고 합니다. 저는 안 가봤습니다만은 그 제임스타운이라는 그 공동묘지, 우리나라 공동묘지는 사실은 말 그대로 그냥 무덤만 쫙 있어요. 그냥 그 벌판에 무덤만 있는데, 이 미국이나 이런 캐나다 같은 나라에는요, 공동묘지는 묘지만 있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그냥 공원이에요. 어마어마한 숲 공원에 일부의 공동묘지가 있고 나머지는 산책도 하고 큰 숲을 이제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큰 공원이란 말이죠.
자, 이 제임스타운이라는 공동묘지 그 입구에 시를 적어놓은 시 비문이 있는 거예요. 비문인데 그 비문에 적힌 시 내용이 이렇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간은 흐르고 꽃들은 떨어지며 새들은 사라지고, 새날은 사라지고 새 삶도 소멸되어 모든 것이 지나가나 사랑만은 남으리. 이게 그 시 비문에 적힌 내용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시간도 흐르고 꽃들도 떨어지고 새날도 사라지고 새로운 삶이 태어나도 그 새로운 삶도 결국은 지나가서 죽고 사라지고 모든 것이 사라지는데 마지막에 뭐만 남는다고요? 사랑만은 남으리. 이런 시가 거기에 적혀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공동묘지에 왜 이런 시가 적혀 있을까요? 이 시 내용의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 공동묘지는 말 그대로 사람의 인생의 끝을 의미하는 장소잖아요. 그죠? 거기에는 남은 것이 없는 곳이 바로 공동묘지고 인생의 끝을 의미하는 장소입니다. 근데 아마 시인은 사람의 인생의 끝에 남는 게 뭘까를 고민하는 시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시인이 야, 남는 게 뭘까, 남는 게 뭘까, 마지막까지 남는 게 뭘까를 고민하다가 이런 시를 적게 되었고, 그리고 그 시를 읽은 사람들이 야, 이거 참 공감되는구나. 이 시는 정말 공동묘지 앞에 딱 두면 참 어울릴 만한 시겠구나. 그래서 거기다 세웠을 거 아니에요, 누군가. 어? 왜 그 시가 공동묘지에 딱 어울리는 시가 시일까요? 그 시인이 마지막 했던 말이 바로 인생의 마지막에 남는 것은 사랑뿐이라고 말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사랑의 의미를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많은 시간이 흐르고 또 세월이 흘러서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고 죽음, 무덤에 누웠습니다. 그 사람의 삶의 흔적, 살아온 모든 것은 다 사라지고 아무것도 없는, 말 그대로 그냥 태어났다가 죽은 삶이란 말이에요. 지나가고 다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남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뭐라고요? 사랑인데, 그 사람이 이 땅에 살 동안에 행하였던 사랑만큼은 남는다. 즉 사랑이 남는다. 사람은 사람을 남깁니다. 내가 행한 사랑이 나를 남기는 거예요. 그게 무엇일까요? 그게 사랑이 나를 구원하는 거예요. 남는 것은 영원한 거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영원한 생명 구원인 거예요. 사랑이 우리를 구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하며 내 안에 사랑이 충만했다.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한 것이고 그 사람만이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그래요. 여러분, 믿음과 소망과 사랑 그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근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항상 있는 것이다. 영원한 것이다. 즉 믿음과 소망, 사랑 이것은요 하나예요. 하나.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사랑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사랑이 뭡니까? 하나님이거든요. 하나님은 내 안에 거하심으로써 내가 남긴 것, 즉 내 안에 거하신 하나님을 남겨서 나는 구원받아서 나는 죽어서 없어지지만 내가 남는 거예요. 내 안에 거했던 사랑 때문에, 내가 행한 사랑 때문에. 그래서 구원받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의 조건, 사랑은 구원의 조건입니다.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지 아니하면 나는 영원한 주님의 나라에 임할 수 없습니다. 내 안에 거하신 하나님은 무엇으로 거합니까? 사랑으로 거하는 거예요. 내가 행하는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는 사랑으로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읽었듯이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라. 어떻게 눈에 보이지 않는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사람을 진실로 사랑하는 사랑으로 대할 때에 내 안에 사랑이 있는 것이고 그 사랑만은 그 사랑이 나를 구원하는 구원의 조건이 되어서 영원히 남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셔야 합니다. 내 안에 사랑이 충만해야 합니다. 그것이 남는 것입니다.